소명아, 엄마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 소명이가 마틸다가 됐대.
진짜요?
어?
진짜야?
진짜래요.
진짜야?
어.
<laughs> 대박! 아이, 진짜로?
어.
진짜?
진짜.
진짜야?
어.
엄마!
<laughs>
안녕하세요. 뮤지컬 마틸다에서 마틸다 역을 맡은 안소명입니다.
Tall enough to reach the branches that I need to reach to climb the trees you get to climb when you're grown up.
이름은 안소명이고 나이는 11살, 그리고 좋아하는 것은 노래입니다. 그리고 취미는 춤추기고 키는 132cm입니다.
You need to know the answers to before you're grown up.
어렸을 때부터 뮤지컬을 제가 굉장히 좋아해서 엄마가 소명아 마틸다 뮤지컬 떴는데 이거 한번 해볼래? 하고 질문을 하셔서 제가 좋다고 해서 하게 되었어요. 최근에 알게 됐어요. 제일 어려웠던 건 이제 노래하면서 높은 음들이 많이 나와서 그게 좀 어려웠어요. 재밌었던 거는 마틸다랑 연결된 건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실제 무대에 올라가서 친구들이랑 군무 맞춰보고 솔로곡도 해보고 성인 배우님들이랑 맞춰보고 그리고 또 오케스트라 맞춰보고 이런 게 좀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우리 마틸다 대사가 상당히 많아요.
네.
그거 외우는 거는 걱정 안 돼요?
네. 마틸다 말고도 다른 아이들도 되게 많이 노력하고 저희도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마틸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소명 마틸다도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And that's not right.